삼십육 일째. 아야! 명진이는 손가락을 문틈에 찧어서 다쳤어요. 결국 명진이의 새끼 손톱이 부서져서 손톱의 반이 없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한동안 명진이는 손톱이 있던 자리가 다른 데에 살짝 닿기만 해도 아팠어요. 손톱과 발톱은 우리의 손가락과 발가락 끝에 작게 붙어 있어서 그 중요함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손톱과 발톱은 우리의 손과 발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또 손발로 어떤 물건의 느낌을 구분하거나 물건을 집을 때, 걸어 다닐 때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손톱과 발톱은 뼈일까요? 피부일까요? 손톱과 발톱은 피부입니다. 손톱과 발톱은 손가락과 발가락을 보호하기 위해 피부가 단단하게 변한 거예요. 손톱과 발톱을 잘라도 피가 나지 않고 아프지 않은 까닭은 이것들이 죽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손톱, 발톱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잘라도 계속 자랍니다. 손톱과 발톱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되어 있고 둘 중에서 손톱이 더 빨리 자란답니다. 손발톱을 보고 몸의 상태를 알 수도 있어요. 몸이 건강하거나 영양소가 많은 식사를 하면 손톱과 발톱이 빨리 자라기 때문이죠.